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세희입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요, 여러분께 아주 아주 익숙한 로고죠. 바로 스페셜라이즈드 한남점 플래그십 스토어입니다. 스페셜라이즈드 하면 마치 저한테는 약간 친정집 같은 느낌이 아닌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제 첫 번째 로드 바이크 뭐였죠? 뭐였죠? <laughs> 말씀해 주세요.
아, 내가 망했어.
첫 번째 로드 바이크 바로 이 스페셜라이즈드의 루베였잖아요. 제가 오늘 여기 왜 왔냐? 도대체 왜 왔을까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가장 많은 이 자전거에 관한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형, 자전거 어떻게 사야 돼? 어디서 사야 돼? 뭘 사야 돼? 라고 물어보시는 질문이 사실 가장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온 거 아니에요. 여기 스페셜라이즈드 한남점 플래그십 스토어에는 굉장히 다양한 자전거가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어요. 처음 아장아장 걷기 시작하는 입문급 자린이를 위한 자전거부터 중급, 그리고 완전 기함급, 나는 이 자전거의 끝을 보겠다 라고 하는 기함급 자전거, 산에서 타는 자전거, 길에서 타는 자전거, 오프로드, 자갈길에서 타는 자전거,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기 때문에 전문가분을 한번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자, 약간 고전으로 점프해서 한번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짠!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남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세일즈 매니저를 맡고 있는 안태건이라고 합니다.
와, 식사는 하고 오셨나요?
예, 먹었어요.
네, 뭐 드셨는지.
시? 돼지불백 먹었어요.
아, 돼지불백. 근데 돼지불백 드셨는데 왜 이렇게 힘이 없으세요? 어깨 펴고 이렇게 딱 목소리를 크게 아!
힘 많아요? 네.
해보세요. <laughs> 제가 이렇게 박사님이라고 좀 호칭을 불러도 될까요?
예.
네, 자전거 박사님이시니까요. 박사님, 제가 생각하기로 이 자전거라는 카테고리를 한 4가지 정도로 나눠보자면, 일단 제가 타는 로드 바이크, 그리고 산에서 타는 자전거죠.
네. 네네. 네.
MTB 바이크, 오프로드용 gravel bike, 그 다음에 따릉따릉 따릉이, 이제 일상에서 탈 수 있는 일상용 자전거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각각의 자전거의 특성을 좀 간략하게 설명 우리 박사님께서 해주신다면?
네. 네네. 아, 예. 로드 같은 경우는 좀 더 레이싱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모델이고요. 달리기에 적합한 기어비와 형상을 갖고 있는 자전거라고 보시면 돼요. MTB 같은 경우는 mountain terrain bike니까 산악 지형을 좀 주행하게끔 만들어져 있는, 자세도 편하고 접지력도 좋고, 예, 오프로드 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으로 비교하자면
집차라던가, 예,
랜드로버나 집차. 그러면 gravel bike.
임도 같은 비포장 도로를 주로 주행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자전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승차감도 편안하고 로드에 비해서는 장거리 주행에 좀 더 적합한 자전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완전 자전거에 취미를 붙이기 시작한 게 따릉이 자전거예요, 따릉이. 그게 바로 우리 일반, 가장 보편적으로 접할 수 있는 일반 자전거일 텐데, 이 스페셜라이즈드 매장에도 일반 자전거가 있나요?
아, 있습니다.
그럼 일반 자전거는 어떤 분들께 좀 추천을?
쫄쫄이도 있고 공격적으로 타시는 분들 때문에 괜히 좀 겁을 먹으실 수도 있는데, 네,
아, 쫄쫄이가 공격적인가요?
Subscribe now.
본인이 원하는 목적과 용도에 맞게 구입을 하시는 게 사실 제일 좋은 것 같고요. 형태는 사실 아무 상관없다고 생각이 돼요.
오, 자전거 타시죠?
타죠.
뭐 타세요?
타막 타고 있어요.
자전거는 형태에 상관없다고 하셨는데 타막을 타신답니다.
네.
자전거의 가격이 사실 너무 천차만별이잖아요.
네, 맞아요.
사이즈도 천차만별, 컬러도 다르고 그 라이더의 특성과 스타일에 따라서 너무너무 달라지는데 도대체 어떻게 자전거를 골라야 되는지 너무 많은 구독자님들이 질문을 주셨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 뭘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
아, 예.
좀 도와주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우선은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단순하게 가장 기본으로 돌아가게 되면 내가 이 자전거로 어떤 걸 하려고 하는지, 무엇을 위해서 이 자전거를 사는지가 사실 가장 중요해져요.
무엇을 위해 그 자전거를 사는지.
네. 예. 그냥 가볍게 출퇴근을 정도 한다, 가볍게 운동을 할 정도?
네.
그러면은 굳이 로드나 MTB를 선택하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이제 어떤 로드나 MTB 같은 어떤 약간의 특성을 가진 제품을 보시는 것도 괜찮죠. 혼자서 막 너무 고민하실 필요도 사실 없고, 주변에 같이 타는 친구분들 선택하신 거랑 비슷한 걸 구입하셔도 괜찮고요. 다 로드 타는데 갑자기 저만 MTB 갖고 같이 타자고 하면 네, 따라가기가 좀 힘듭니다.
아, 그럼 안 놀아주나요, 친구들이? 자전거를 살 때 자전거 사이즈가 또 있잖아요.
네, 있습니다.
어떻게 나의 자전거 사이즈를 알 수 있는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어요.
요즘은 좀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손쉽게 여러 가지 정보를 접할 수가 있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근처에 있는 가까운 샵에 가셔서 거기 스태프분과 충분한 대화를 나눈 다음에 사이즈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키를 중심적으로 체크를 하지만 geometry에 따른 사이즈, 그런 수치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어려워요. 경험이 많은 스태프분이 잘 안내를 해주지 않을까.
자전거 사이즈를 알고자 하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여기 스페셜라이즈드 한남점에 방문을 하시면 친절히 그럼 사이즈 상담도.
네. 아, 물론이죠.
아, 자전거에 입문하고자 하는, 자전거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주신 질문이에요.
언제든지.
입문형 자전거의 기준이 도대체 뭐냐? 어떠세요? 입문형 자전거의 기준.
우선은 가격으로 생각을 하시겠죠. 생각하고 계신 예산에 버젯이 있을 겁니다. 이것도 이제 스태프분의 도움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혼자서 component들의 스펙 쭉 나열하고 막 이러면서 보면은 그냥 더 복잡해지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고, 가장 좋은 방법은 마음에 드는 자전거.
맞아요. 일단은 내 맘에 들어야 된다. 그러면 이 매장 안에 있는 입문용 자전거 어떤 게 있는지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쪽으로 보실까요?
네.
이건 이제 피트니스 모델의 시러스 2.0이라는 모델이고요. 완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부담 없이 선택하실 수 있는 자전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핸들바가 일자인 걸 하이브리드형이라고 이야기하진 않나요?
네. 네네네. 로드의 장점과 MTB의 장점을 이제 모아서 나왔다.
아장아장 걸어다니죠. 그리고 다음 단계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다음 단계는 여기서부터는 약간의 업적이 좀 더 중요해지는데요. 알렌 디스크 스포츠 모델입니다.
이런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들에게 좀 추천드려요?
네. 로드를 시작하고 싶으신데 맞나 안 맞나 좀 의문이 많이 들고 반신반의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좀 부담 없이 선택하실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문을 하고는 싶은데 이게 맞나? 내 자전거를 사야 되나? 이런 분들에게 좀 입문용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다. 저는 알렌도 굉장히 좋은 자전거라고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이게 나쁜 자전거가 아닙니다.
네.
다른 게 더 좋을 뿐이죠.
오늘의 명언.
세상에 나쁜 자전거는 없습니다.
I love you. Road bike에서 한 단계 더 level up을 할 수 있다면.
로드 영역에서 이쪽으로 보시면 되는데,
네. 로드 영역에서.
타막 SL7 콤프 모델입니다.
이쁘네요. 타막 콤프.
네.
한때는 이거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가지고 유니콘처럼 볼 수가 없었는데 여기 있네요.
네.
재고가 코로나 이후로 많이 없었잖아요.
네네.
요즘은 좀 어때요? 좀 앉아있을 테니까 저쪽 생각 다 하시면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앉아서 들어도 될까요?
네. 아, 아니,
네, 너무 같이 있고 싶어가지고.
예. 코로나 때 과열돼서 좀 심했었을 때보다는 지금은 좀 상황이 많이 나아졌는데, 그렇다고 모든 모델의 모든 사이즈, 모든 색상이 다 나와 있는 건 아니고요.
그래도 구할 수는 있다.
아, 있어요.
요 아이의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타막 SL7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어로형, 올라운드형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부터는 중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groupset은 이제 스램사의 라이벌 12단.
지금 이 컬러가 연핑크인가요?
네, 맞습니다.
라벤더인가요?
핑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저 아이보다는 조금 더 누나.
승차감은 좀 더 부드럽고요. 프레임이 좀 더 말랑말랑해서 경량 올라운드 제품으로 보시면 돼요. 조금 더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중급 정도 레벨에 나는 uphill을 좀 즐겨 타는 라이더다 라고 한다면 저 아이보다는 조금 더 경량화가 되어 있는 이 제품이 맞겠네요.
네.
근데 아까 표현하시기로 프레임이 말랑말랑하다고 하셨는데 같은 카본일 거 아니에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어째서 말랑말랑하다고 표현을 하실 수 있나요?
그 제품마다 설계가 일단 다르게 들어가기 때문에 모든 제품의 승차감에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반응성도 조금씩 다르고 강성도 조금씩 차이가 있고 거기에서 오는 주행감의 차이가 좀 큽니다.
좀 더 쓰고 싶다. 요 다음 버전 좀 어느 정도?
이 모델은 아시다시피 이제 루베 모델의 Expert 등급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스펙을 설명할 때는 윗등급이 되긴 하는데 종류가 달라지니까 이건 endurance 모델인데 더 윗급이라고 얘기하기는 뭐하고 좀 더 장거리 주행에 포커스가 맞춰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네.
승차감에 조금 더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장치들이 들어가 있고 라이딩 자세도 조금 더 편안하게 라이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느꼈던 이 루베 오너로서의 느낌은 정말 부드럽고 편안하다, 말랑말랑하다라는 표현을 할 수가 있겠다.
네.
아, 근데 약간 우리 박사님께서 보니까 살짝 그 배우 이선균님을 좀 닮으신 것 같아요. 아니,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솔직히?
아니요.
한 번도 안 들어보셨어요?
네.
약간 그 느낌이 있으신데 그렇지 않아요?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로드 바이크 중에서도 나는 확실하게 쓰겠다 하시는 분들 있으실 수 있어요.
네. 네.
그런 분들 혹은 나는 입문급 자전거를 이미 경험하였고 중급을 거쳐서 정말 좋은 자전거로 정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스페셜라이즈드 로드 바이크 라인업의 끝판왕 S웍스를 소개합니다.
예.
따란! 그놈의 S웍스, 도대체 그 S웍스가 뭐길래 사람들이 S웍스, S웍스 하는지.
네. S웍스라는 라인업은 스페셜라이즈드에서 끊임없이 연구와 개발에 투자하고 있는 기술의 집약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최상의 상품을 만들어내는 라인업으로 보시면 되는데, 월드 투어 나가는 팀들의 이제 스폰서로도 제공이 되고 있는 모델이고,
네. 기록 단축을 위한 용역인 것 같아요.
최고의 성능을 내기 위한 연구를 계속하고 있는데 이제 이를테면 하나의 기록이 된 거죠.
네. 스페셜라이즈드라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기술의 정수를 담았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S웍스, S웍스.
네.
이 S웍스라는 이름이 왜 비싼 자전거에만 이 딱지 붙여주면 무슨 뜻인지 도대체 좀 궁금한데.
스페셜라이즈드에서 이제 별도의 라인업을 출시했다고 보시면 돼요. 좀 더 최상의 컨디션을 내기 위한 기술을 다 쏟아붓겠다. 그거에 대한 네이밍을 이제 S웍스로 했고, 모터사이클 쪽에서 이제 영감을 받으셔가지고 이제 저희 스페셜라이즈드에 S를 붙여서 이 로고가 주는 상징성도 있고 제품들이 주는 이제 퍼포먼스도 있고 세계 대회에서 이제 보여지는 것들도 있고 해서 많은 동호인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오. 맞아. 네. 맞아. 자, 영롱한 민트색 MTB 바이크입니다.
에픽 hardtail이라고 하는 모델의 베이스 모델이고 보시면 돼요. 그런 분들이 계세요. 자전거는 타고 싶은데 로드는 너무 자세가 불편할 것 같다, 힘들다, 난 속도도 안 낼 거다.
네. 맞아.
MTB가 라이딩 자세는 더 편하기도 하고 타이어도 좀 두껍다 보니 안정감이 훨씬 좋죠.
네.
그런 분들한테도 종종 추천을 해드리는 모델이고요. 산악에도 사실 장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운힐을 한다거나 트레일 코스를 탄다거나 하는 건 좀 어렵고요.
아.
임도나 완만한 산악 지형을 좀 돌파하는.
샤방샤방 정도의 산악길을 갈 때 적합한.
네. 같은 에픽인데 hardtail은 아니고 이제 리어에 쇼크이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오. 여기에 쇼크이 장착이 되어 있네요.
네.
이건 어떤 용도죠?
산악 지형이 워낙 불규칙적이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 그때 충격을 뒤에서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블의 스탠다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이버지라는 모델이고요. 그 이후에 신제품으로 나온 모델이 이 모델입니다. 다이버지 STR이라는 제품인데 임도나 코블길 같은 조금 울퉁불퉁한 길을 주로 달리게끔 설계된 자전거고요.
네.
이 부분에 차이가 있어요. 보시면 시트 포스트가 두 모델이 다릅니다. 네.
그렇네요. 생김새가 뭔가 무슨 짓을 여기 했는데.
네. 이 안장 부분이 좀 더 앞뒤로 움직여주면서 이제 라이더에게 피로감을 좀 더 덜어주는 역할을 해요.
라이더의 성향에 따라서 둘 중에 한 gravel bike를 선택을 하면 되겠네요.
네. 네, 맞아요. 네.
잘생겼네요. 갖고 싶네요, 저도.
네, 이거 멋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카본.
아, 물론입니다.
네.
피트니스 모델인데 전기 자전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이 바이크는 충전을 어떻게 하나요? 아, 여기 슬롯이
보시면 네, 이렇게 케이블을 넣고 충전을 해주시면 돼요.
1회 충전에 얼마나 지속을 할 수 있나요?
완충 시의 주행 거리나 주행 시간은 매뉴얼에는 최대 5시간이라고 나와 있기는 한데 이 바이크의 모드가 세 가지가 있어요.
5시간. 네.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터보 모드가 있는데 각자의 모드에 따라서 나오는 출력의 차이가 있어요. 라이더분의 체중, 주행하시는 성향.
자전거 사면 이것도 주는 건가요?
아니죠.
아, 이런 데는 보통 뭘 싣고 다니는 거죠?
구입하셔야죠.
과자 같은 거 싣고 다니는 거예요?
이제 한강에 피크닉을 가신다. 뭐 와인이나
오, 그럼 뭐 소주, 소주, 소주.
막걸리 뭐.
아, 오늘 스페셜라이즈드 한남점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우리 박사님 모시고 여러 가지 자전거의 세계 한번 엿봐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제가 마지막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우리 박사님께. 선택을 앞두고 있는 우리 수많은 자린이 여러분들께 왜 스페셜라이즈드인가? 이런 물음을 던진다면 어떤 답변을 해주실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스페셜라이즈드는 회사의 창립 모토 자체가 사람들의 삶에 자전거가 주는 긍정적인 변화, 일상의 변화를 꿈꾸고 더 아름답게 만들기 위한 그런 이유로 회사가 창립이 됐고요.
감동했어요. 제가 자전거를 타는 이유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서 감동했는데 지어내신 거 아니고 진짜 찐이에요.
아, 지어낸 건 아니고요. 그런 부분을 목표로 하면서 이제 제품 개발도 하다 보니까 타막 이런 특정 모델 말고도 여러 가지 라인업의 제품이 나와도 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로드 바이크뿐만 아니라 MTB, gravel, e-bike까지 스페셜라이즈드가 얼마나 더 무궁무진한 아이템들을 만들어 주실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박사님께서.
저희 매장에서 이제 체험해 보시고 싶은 거라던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부담 없이 방문하셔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채널에 그 트레이드 마크가 있어요.
네.
덴티큐라고. 그거를 같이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카메라를 향해서 최대한 깜찍한 표정으로 해주세요.
예. 네. 네, 해보겠습니다.
네. 덴티큐!
큐!